자, 생명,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활주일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날이 오늘입니다. 죽음 가운데 거하던 우리를 생명으로 옮겨 놓으신 날이 오늘입니다. 이 부활절에 우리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예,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을 뽑으라 그러면 예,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십자가, 또 하나는 부활입니다. 이 부활과 십자가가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합니다. 십자가를 빼놓고 기독교를 이야기할 수 없고 부활을 빼놓고 기독교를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 이것이 복음입니다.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첫 열매란 말은 성경에서 그 다음 열매가 계속 맺힌다는 걸 보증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첫 열매가 되셨고요. 이제 그를 믿는 우리들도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게 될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니고 있는 부활의 소망입니다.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소망을 누리고 계십니까? 이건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지니고 있지만 잘 누리지 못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마치 뜬구름 잡듯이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 아니면 아주 먼 미래에 내가 죽고 난 이후에 누리게 될 것으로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언제 부활을 이야기하냐면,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는 얘기를 잘 하지 않고요. 언제 이야기를 하냐면 장례식 가면. 장례식 가면 부활 이야기를 합니다. 어, 때문에 부활의 소망을 잘 누리지 못합니다. 우리는 죽어서 가는 천국 정도의 수준에서 부활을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성경은 부활의 놀라운 권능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야 한다 고백합니다. 먼 미래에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의 삶에서 이 부활의 소망이 드러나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볼까요? 우리가 잘 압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사건입니다. 베다니라는 마을에 나사로가 살고 있고, 이 나사로에게는 마르다, 마리아라고 하는 두 여동생이 있습니다. 근데 예수, 나사로가 병이 들었습니다. 죽을 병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을 청합니다. 와서 고쳐달라는 거죠.
삼 절을 보시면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성경은 이들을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 가족은 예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오 절에도 나오죠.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병에 걸렸습니다. 그러면 빨리 가야 되죠. 빨리 가서 고쳐야 될 겁니다. 근데 예수님 안 가십니다. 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자, 이 구절 앞에 그런데라는 접속사가 생략되었습니다. 원문을 보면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나사로가 죽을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가지 않았습니다. 이틀을 더 유하고 가십니다. 예수님 지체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지체하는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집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는 죽어가는 오빠를 지켜보아야 했습니다. 그 마음이 답답하고 안타까웠을 겁니다. 속이 상했을 겁니다. 예수님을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아마 몇 번이고 마을 어귀를 나가서 예수님 오시는가 기다렸을 겁니다. 발을 동동 굴렸을 겁니다. 결국 나사로가 죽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무덤에 안치됩니다. 슬픔이 집안 가운데 가득합니다. 자, 성경을 잘 보시면 예수님께서 죽기를 기다렸다가 가십니다. 가는 도중에 나사로가 죽는 게 아니고 나사로가 잠들었다 말씀하시고 갑니다. 나사로가 죽은 이후에 가신다는 겁니다. 죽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에게 낯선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집에 도착했을 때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지났습니다. 이미 무덤에 장사되었고 부패가 시작되어서 썩은 냄새가 납니다. 모든 것이 끝났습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허탈한 마르다가 고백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리아를 만났습니다. 마리아가 고백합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그때 예수님 오셨더라면, 그때 예수님 계셨다면 내 오라비 안 죽었을 겁니다. 원망의 소리가 가득하죠. 그때 뭐뭐 했더라면, 그때 예수님 계셨더라면. 우리에게 이런 후회가 가득합니다. 그때 만약 실패하지 않았더라면, 그때 내가 이것 하지 않았더라면. 오늘, 오늘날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인물 가운데 하나가 씨에스 루이스입니다. 나니아 연대기를 기록한 기독교 변증가인데, 이 루이스가 기록한 책 가운데 이런 책이 있습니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은 경험 많고 노련한 고참 악마인 스크루테이프가 풋내기 악마에게 인간을 유혹하는 방법을 교육시키는 내용을 편지 형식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읽으면 아주 기가 막힌 방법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과거에 매이게 하라. 사람으로 하여금 과거에 매이게 하면 저들은 힘을 잃을 거다. 사람이 과거에 집착하고 과거에 머물러 있으면 힘을 잃어버립니다. 삶을 누리지 못할 겁니다. 그때가 참 좋았는데, 그때 내가 그거 하지 않았더라면, 이거 다 과거에 얽매이는 겁니다. 과거에 얽매이는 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이 과거에 얽매이게 되면 지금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받지 못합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끊임없이 원망합니다. 이들이 원망하는 제목은 뭐죠? 그때 애굽을 떠나지 않았더라면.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에서 건졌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내려서 애굽을 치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구원하셨습니다. 만나 먹이시고요. 반석에서 물을 내셨습니다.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하십니다. 무려 사십 년을 그렇게 하셨습니다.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엔 노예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원망합니다. 끊임없이 불평합니다. 그때 애굽을 떠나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거죠. 그래서 광야에서 망합니다. 지금 마르다, 마리아 과거에 머물러 있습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이 원망 가운데 갇혀 있습니다. 생명의 주님이 옆에 오셨는데 이들은 죽음에 있습니다. 한 가지 생각을 해보죠. 예수님 왜 지체하셨을까요? 왜 이틀을 유하셨을까요? 자, 십사 절 한번 볼까요? 십사 절. 십사 절. 십일 장 십사 절. 구절이 두 개가 더 있는, 떠 있는 거 있죠? 십사 절, 십오 절 두 개로 되어 있는 구절. 우리 성경 보고 읽겠습니다. 십사 장, 십일 장 사, 죄송합니다. 십일 장, 죄송합니다. 십일 장 사 절. 제가 잘못 읽었네요. 십일 장 사 절. 십일 장 사 절, 십일 장 십오 절 이렇게 되어 있는 화면입니다. 자, 십일 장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을 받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 지체하십니다. 자, 십오 절 볼까요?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예, 여기까지만 보죠. 자, 예수님 왜 지체하셨는가? 우리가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영광받기 위해서 지체하십니다. 십오 절을 보시면 믿게 하기 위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체하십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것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병든 나사로를 살리는 게 아닙니다. 죽은 나사로, 죽어서 장사되어서 이제 썩어서 냄새까지 나는 그 나사로를 살리는 겁니다. 그것으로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요한복음을 보시면 하나님의 영광이 훨씬 더 크게 드러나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겁니다. 지금 나사로를 살리는 사건은 이 사건을 드러내는 예표입니다. 표적입니다. 나사로를 죽음에서 살리는 것으로 예수님 당신께서 죽음에서 다시 살아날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지체하십니다. 근데 인생은 이것을 잘 모르죠. 바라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마르다의 관점과 예수님의 관점이 다르고 마리아의 관점과 예수님의 관점이 다릅니다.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 시간에 잘 안 움직이십니다. 인간의 시간에 움직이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지금이라 생각하죠. 지금 예수님이 와야 됩니다. 병들었을 때 와야 되고 적어도 죽기 전에는 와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아직 아닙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마르다와 예수님의 대화입니다. 어, 번역이 조금 어려워서 제가 좀 쉽게 번역을 했는데 자, 한번 읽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만약 오라비가 살아있을 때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겁니다. 주님은 그럴 수 있는 능력의 주님 아닙니까? 지금 네 오라비가 살아나리라. 맞습니다, 예수님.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을 내가 믿습니다. 내가 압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지금 부활이요 지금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마르다가 대답합니다. 압니다, 주님. 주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자, 이 대화가 어떻게 보이십니까? 자연스럽게 보이십니까? 되게 어색한 대화입니다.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릴 수 있는 능력자라는 걸 믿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원망합니다. 지금 마르다는 만약 그때 주님이 계셨더라면 반복해서 고백하는 겁니다. 지금 마르다는 과거의 죽음을 놓고 미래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나중에 먼 미래에 부활할 것 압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지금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생명 이야기하고 지금 부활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건 지금입니다. 지금 생명을 누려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 그 믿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은 지금 우리 삶에 나타나야 합니다.
믿음은 막연히 먼 미래에 일어난 일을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의 뭐죠? 실상입니다. 지금 누리는 겁니다. 우리가 소망하는 걸 지금 누리는 게 믿음입니다. 우리 소망이 먼 미래에 있는 것이라면, 지금 나와 아무 상관없는 것이라면 우리는 이 땅에서 죽음의 삶을 살아야 될 겁니다. 우리 믿음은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 삶에서 확인되어야 합니다. 믿음이 무엇이죠? 예수를 믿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나의 구원자 되심을 인정하는 겁니다. 나에게는 구원의 소망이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 바라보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영생을 누린다 고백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자, 그럼 묻겠습니다. 마르다, 이 믿음이 없나요? 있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할 수 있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합니다. 영생에 대한 믿음도 있습니다. 비록 이 땅에서 죽었지만 하나님 안에서 영생을 누릴 것도 압니다. 마지막 날에 부활하게 될 것도 마르다는 압니다. 지금 마르다가 계속해서 반복하는 이야기는 이겁니다. 예수님 내가 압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부활하게 될 것 내가 알고 영생을 누리게 될 것 내가 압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건 내가 압니다. 맞죠? 우리가 믿는 신앙의 내용 같습니다. 우리가 믿는 신앙의 내용과 동일합니다. 우리가 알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으면 아주 훌륭한 믿음입니다. 그럼 이 믿음이 온전한 믿음인가요? 아닙니다. 마르다의 믿음은 지금 처해 있는 상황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는 생명을 말하지만 지금 이 죽음의 상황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이 상황을 변화시키지 못하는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이렇게 표현할까요? 교리를 정확하게 압니다. 그런데 그 교리가 나의 삶을 바꾸지 못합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압니다. 그러나 그 복음이 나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단순히 안다고 이야기하는 믿음은 삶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생명을 누릴 수 없습니다. 생명의 주님이 옆에 있지만 여전히 죽음을 사는 겁니다. 부활절을 맞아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 고백하지만 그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주장하심을 믿는가? 생명과 부활의 믿음이 지금 나의 삶을 주장하고 있는가? 부활의 그 놀라운 권능이 지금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가? 부활의 주님 너무 멀리 계신 것 아닙니까? 지금 나와 상관없는 그 하나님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 신앙생활은 그냥 피상적인 겁니다. 우리는 여전히 무덤에 갇혀있는 신앙을 지닌 겁니다.
자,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을 보죠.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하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예수님께서 마리아가 우는 것을 보십니다. 함께한 유대인들이 우는 것 봅니다. 그리고 마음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예수님도 우십니다. 불쌍히 여긴다. 이 원어의 또 다른 의미는 분노하다입니다. 만약 분노하다로 해석한다면 예수님 지금 무엇에 분노하고 계실까요? 인생을 낙심하게 하는 죽음을 보시고 분노하십니다. 또 하나, 죽음에 머물러 있는 그 인생을 보시고 분노하십니다. 그리고 함께 우십니다. 백성의 그 슬픔 가운데 참여하십니다. 영광의 하나님께서 보잘것없는 인생의 고통에 분노하시고 안타까워하시고 눈물을 흘리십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 주님께서 고난당하고 슬퍼하고 탄식하는 우리 아픔을 그대로 느끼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며칠 뒤에 십자가를 지십니다. 죽으시고 부활하십니다. 사망의 고통에서 건지는 겁니다. 궁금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나사로가 예수께서, 아니, 예수께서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이틀 동안 지체합니다. 이 이틀 동안 뭐 하셨을까? 예수님 이틀 동안 기다리시면서 뭐 하셨을까? 죽은 나사로를 어떻게 살릴까 계획을 세우셨을까? 어차피 내가 가서 살릴 건데 마음 넉넉하게 여유 있게 한가로이 계셨을까? 아니면 시계는 없었겠지만 시계를 보시면서 발을 동동 굴리고 그렇게 계셨을까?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나사로와 그와 함께한 모든 가족들의 죽음 가운데 함께 하셨습니다. 죽어가는 나사로를 생각하셨을 겁니다. 마음 아파하셨을 겁니다. 마을 어귀를 서성이는 그 마르다를 생각하셨을 겁니다. 마음 아파하시고요. 기다리는 마리아를 생각하실 겁니다. 안타까워하셨을 겁니다. 자, 그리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자, 사십일 절 볼까요? 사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내 말 들으신 것 감사하나이다. 이 말은 기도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 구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언제 기도하셨을까요? 나사로의 소식을 듣고 기도하십니다. 그 이틀 동안 예수님 기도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지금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께서 함께하지 않았다 원망하지만 예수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저들의 아픔을 경험하고 계시고 저들의 슬픔을 경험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예수님, 우리가 고통당할 때 우리 고통 아십니다. 우리가 고통당할 때 그분도 고통당하십니다. 우리가 버림당할 때 그분도 버림당하시고 우리가 탄식할 때 그분도 탄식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십니다. 우리는 죽음에 있는 게 아니라 생명에 있습니다. 예수께서 물으십니다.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제게는 이 물음이 큰 울림이었습니다. 그를 어디 두었느냐? 단순히 무덤을 찾는 게 아닙니다. 저에게는 이렇게 들립니다. 그를 죽음에 두었느냐? 생명에 두었느냐? 너의 믿음이 죽음에 있느냐? 생명에 있느냐? 네가 생명의 권세를 누리고 있느냐? 예수님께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생명의 주님이십니다. 죽음을 넘어서 생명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런데 모릅니다. 마르다도 모르고 마리아도 모릅니다. 그들을 향해서 묻는 겁니다. 그를 어디에 두었느냐? 부활절입니다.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신 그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날입니다. 이 복음을 믿으십니까? 정말 믿으시죠? 그러면 그 생명의 복음이 우리 삶에 나타나야 합니다. 그 생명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어디 있습니까? 생명의 놀라운 복음의 그 복음이 우리 삶 어디에 있습니까? 생명의 복음이 나의 삶에 역사하고 있습니까? 부활의 권능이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까? 그 부활의 놀라운 권능이 우리 가정을 바꾸고 있습니까? 나의 직장을 바꾸고 있나요? 내가 만나는 사람을, 내가 사람을 만날 때마다 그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교회 가운데 풍성히 나타납니까? 마치 죽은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혹시 냄새가 나진 않나요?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이 죽음에 있는지 생명에 있는지, 나의 삶이 여전히 죽음에 머무르고 있는지 예수로 말미암아 생명을 누리고 있는지, 아름다운 향기가 나는지 죽음에 썩은 냄새가 나는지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지만 그 믿음이 피상적이라면, 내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지만 그 생명의 능력을 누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무덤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 썩은 냄새가 날 겁니다. 지금 마르다와 마리아를 잘 보시죠. 이들은 불평과 불만 가운데 갇혀 있습니다. 왜 안 오시는가? 죽어가고 있는데 왜 지체하시는가? 나사로가 죽어가는데 주님께서 버리신 건가? 왜 미리 와서 살리지 않으시는가? 이런 원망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여전히 과거에 얽매여 있고 오늘을 살아가지 못하지 않습니까?
이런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돌을 옮겨 놓으라. 어리석음을 옮겨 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죽음의 자리에서 나오라 명령하십니다. 우리는 무덤에 머물러 있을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부활의 권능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죽음이 아니라 생명에 있는 자입니다. 그러면 우리 삶에 이 생명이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 신분은 여기 있는데 우리가 여전히 여기를 살고 있으면, 여전히 무덤에 거하고 있으면 썩은 냄새가 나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생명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죽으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의 생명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부활의 생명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죽음의 삶을 살아가지 마십시오. 소망 없는 삶을 살아가지 마십시오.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마십시오. 이 생명의 복음 가운데 세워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